예, 진흠모 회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주도입니다. 홍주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추석을 맞이했는데 우리 그 코로나 때문에 아예 만나지도 못하고 너무 아쉽습니다. 잘 그 코로나가 마무리되면 우리 한번 뵙도록 하죠. 그 좋은 추석 되시고요. 즐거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네, 부산 진흠모 회원 이명희입니다. 오랫동안 직접 뵙지 못해서 우리 이생진 선생님 그리고 전국의 진흠모 회원 여러분 너무나 뵙고 싶고 그립습니다. 네, 또 다행히 우리 김명중 PD님 그리고 우리 운영진 분들께서 수고하셔서 우리 비대면 모꼬지 준비해 주셔서 또 그렇게 달래고 있습니다. 한가위 달처럼 밝은 모습으로 가능하면 속히 뵐 수 있도록 이번 연말에는 꼭 좀 뵀으면 좋겠습니다.
달아달아 밝은 달아 이태백이 늙은 달아 5월에 뜨는 저 달 단독근에 뛰는 달 6월에 뜨는 저 달은 유두밀떡 먹는 달 7월에 주는 달은 결직녀가 만나는 달 8월에 뜨는 달은 강강술래 뛰는 달.
신라 때부터 유래한 우리말, 크다라는 뜻의 한과 가운데라는 뜻이 합쳐진 한가위. 1년 중 가장 좋은 날이지만 인간이 너무 욕심부리니 바이러스까지 야단입니다. 93을 살고 계신 생자 이생진 시인께서는 2021년 한가위 맞이 시를 통해 숨쉬기조차 어렵다는 표현으로 이 혼란한 시국을 이겨내는 일은 정직, 인간 본연으로 돌아가라 외치십니다.
추석을 맞아 모꼬지 여러분 힘냅시다. 요즘처럼 살기 힘들 때, 아니 숨쉬기조차 어려울 때, 남을 욕하고 헐뜯는 소리가 여기저기 난무할 때, 시인이여 시인만은 살아있는 소리를 냅시다. 그래도 정직한 사람들은 시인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합니다.
일찍이 시선 이태백은 그의 시 가을바람 추풍사에서 상사 상견 지하일하고 차시 차야 난이정이라 서로 그리워 생각하고 서로 얼굴 마주하여 만날 날 언제인지 알겠는가 하며 안타까움을 읊었습니다. 팬데믹이 막고 있는 우리들 일상의 만남 역시 서로 그리워하며 우리가 만나는 날 그 기쁨이 배가 되기를 간절히 고대합니다. 소크라테스 또한 한가로운 시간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재산이다 했습니다. 인사동TV 시청자 모든 가정에 이 귀중한 재산의 시간들을 차곡차곡 쌓아놓는 한가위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기럭기럭 부르며 찾아갑니다.
고맙습니다.